어떤 일이든 간에 이걸 하겠다 결정하시면 끝장을 보시는 스타일이세요. 내가 이걸 하겠다 그러면 이제 애착, 집착, 애정 결핍증처럼 푹 빠지는 성향인데, 이게 하나, 둘, 세 줄 나오면 한 집안의 장녀, 첫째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 기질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되게 명랑하고 쾌활한데 살면서 좀 희생을 하고 있고 좀 헌신을 하고 있는 방향이 좀 생기고 있어요. 전형적인 유교적이고 보수적인 성향이 나타납니다. 유교적이고 보수적이다. 본인이 하고자 하는 기질이 어떤 일을 끝장을 봐도 끝을 본다 하는데, 여기가 나타나는 이 선상을 보면 여기는 위치가 딱 그 간자리거든요. 그래서 아버지 쪽 라인으로 간자리, 간, 뭐 그런 부분으로 문제가 있으면 조금 좋지 않다.
그게 뭐야?
간경화 아니면 간 무슨 간에 대한 무슨 집안의 아버지 쪽 라인으로,
헐, 간경화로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본인 손은 나타나잖아요. 지금 본인 손을 보면서 아버지를 보는 거예요. 여기는 엄마를 보는 거고.
헐.
근데 이쪽으로 지금 간자리를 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이 문제가 있으면 본인도 보험 들어야 된다.
아.
유전이기 때문에, 가족력이기 때문에 피가 내 피가 아니라 부모님 피니까 그런 흐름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기운을 보는데 더더군다나 이제 다른 걸 문제 삼진 않아요. 여기도 보면 여기는 이제 이렇게 치고 있는 요선은 엄마 쪽 라인인데 임파선, 갑상선, 유선이라 그래서 <laughs> 이제 유방을 얘기하는 유방암은 나타나는데 외가 쪽, 엄마 쪽 라인으로 살펴보시면 돼요. 근데 본인한테는 건강상 생명선으로는 문제 잡고 하자 잡는 건 없습니다. 생각은 굉장히 깊고요. 하고자 하는 두뇌는 어떤 얘기를 해주냐면, 두뇌의 기질은 굉장히 깊게 생각하고 예술성이 되게 높다. 여기는. 근데 한쪽은 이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잘 따지고 지금은 상업적으로 빠집니다. 두뇌가 상업적으로 빠지면 돈 되는 걸 해야겠다. 돈 되는 게 맞다. 돈 되는 걸 해야지 마음이 편하다. 이런 기질로 많이 열리고 있어요. 그래요. 여기는 신장 콩팥 라인이거든요. 신장 콩팥 라인인데 여기가 이제 아버지 쪽 라인도 마찬가지지만 투석이라든지 뭐 이런 신장 콩팥으로 그런 문제가 있으면 조심해야 되는데, 본인 손에 지금 여기 생명선에서 이렇게 있으면 신장 콩팥 쪽 한쪽 라인으로 오른쪽이니까 오른쪽 밑으로 약하다, 집안이 약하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몸에 가진 집안이 좀 약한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말년에는 보험 들어놓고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위험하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몸의 선상에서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 나이가 몇 살이시죠?
24살이요.
24살. 지금 구간에서는 자, 24살이라 그러면 22살부터 뭔가 운줄은 열렸는데 환경은 열렸는데 환경은 열렸고 운은 열렸는데 아직 큰 성과나 빛은 못 발하고 있고, 요 운이 한테 23살 라인에 운이 또 번쩍 튀었다. 잭팟이라든지 횡재를 좀 받는 경우는 있다. 운수는 들어간다는데 돈으로 크게 연결돼야 되는 부분이 좀 약하고 있다는 얘기를 해요. 돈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좀 적다, 약하다는 얘기를 해주는데, 요 구간이 6개월에서 한 7개월 상간 지나고 나면 운수가 번쩍 열리기 시작하는데, 요 운대가 열리는 타이밍에서부터 돈과 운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가거든요. 운의 흐름들이. 이건 다른 뜻으로 보면 돼요. 사업선이 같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사업선이 젊은 나이에 올라간다 그러면 어떤 프로젝트, 어떠한 아이템을 잘 만나서 운수가 열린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런 기운이 지금 24살이라 그러면 약간 21살 요럴 때부터 열심히는 했는데 열심히 한 것만큼 노력과 성과가 나오진 않았다. 내가 하고자 하는 기질이 그렇다는 얘기를 해주고, 내면의 마음 상태에서는 내면에서는 그냥 마음 상태에서는 아직 만족하지 못하는 수준이에요. 많은 성과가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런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파트는 여기가 27이거든요. 그러니까 25에도 운수가 열린다고 얘기를 해주면, 내면에서 운수가 열린다 그러면 본인 마음 상태에서 굉장히 좀 찐 행복을 누릴 수 있다. 25, 6부터 올라가는 거는 돈이 어마무시하게 세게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30살 들어가기 전 29 요때가 잭팟을 받는데, 일반 연예인들한테 이 V자가 하나 있으면 연예 대상을 받는 수준이라 얘기를 합니다. 근데 본인 손에서 지금 여기 29 구간에서 V자가 두 개를 깔려 있으니까 운수가 튀일 것이고 운이 강하게 받을 것이다. 열리는 얘기를 해줘요. 그리고 요 앞에, 그러니까 지금 딱 이 구간이거든요. 이번 시즌의 이 구간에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약간 실패수, 아니면 뭔가 계획됐던 프로젝트가 조금 delay, 뭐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 준다면 흐름도는 그렇게 좋게 올라간다는 얘기를 해주니까 지금은 살짝 멈췄다는 얘기를 해줘요. 준비됐던 게 멈춰있거나 조금 느낌이 많은 걸 못 가져갔다는 얘기를 해주니까 그러면서 25부터 내면에서 V자를 대놓고 해준다는 건 포텐 터질 일이 있고 운수가 열릴 일이 있으니 그 상황을 보자. 그리고 27부터 돈줄이 미친듯이 올라가니까 내면에서는 기쁘구나, 뭘 해도 좀 되려고 하는구나, 타이밍이 좋게 올라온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타이밍이 31 그리고 36 요럴 때 부동산 개운선이 이렇게 올라가면 본인 문서로 부동산 같은 것도 들어올 수 있고 운수가 굉장히 강하게 열린다는 얘기를 해주니까, 지금 흐름의 느낌상은 어떻게 가져가냐면 여기가 제일 중요한데, 여기가 지금 해외 기인선이 이렇게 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해외를 나가지 않으면 해외에다가 뭘 보낼 수 있는 거, 그리고 본인이 해외를 나가게 되면 더 잘 맞는 거고, 외국, 국외, 해외, 우리나라 땅 말고, 그리고 해외 브랜드, 쉽게 말하면 본인이 어느 소속이 있다면 해외 브랜드, 아니면 이름이 자체가 회사 로고가 외국과 관련된 거, 아니면 외국과 같이 연결돼서 뭔가 좀 연결이 틀 수 있는 그런 운수가 있으면 요렇게 해외 기인선이 돈줄로 들어가니까 운수는 그렇게 돌아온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그쪽 관련된 쪽으로 많이 연결돼 있으면 돈으로 많이 밀어칠 수 있고 돈으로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를 해주니까 요 구간은 그렇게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서양을 잘 보면 다른 느낌을 보지는 않고요. 이렇게 꽃가마가 나타나네요. 이렇게 꽃가마가 나타나면 꽃가마 말 그대로 좋은 남편 만나서, 남편은 좋은 남편인데 돈 많고 여건 좋고 환경 좋은 남편 만나서 결혼해서 편하게 갈 수 있다. 운수는 그렇게 열린다는 얘기를 합니다. 금성대가 있어요. 매력선이 굉장히 많은데 이 매력선들은 한 세 줄 나오니까 금성대가 이렇게 많으면 연예인들이 있어야 될 필수선 중에 하나입니다. 금성대는. 근데 요 손이 나타나는데 이게 매력과 끼를 발산해야 되고 그 표현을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요. 허나 그 표현을 하지 많이 못하면, 많이 활동할 때라든지 본인의 끼와 표현을 하지 못하게 되면 본인 스스로가 분노 조절이 올 수 있고 속에서 개짜증이 날 수도 있고 우라통이 터질 수도 있다. <laughs> 그런 내면의 마음 상태를 가지고 있으니까 흐름도는 그렇게 보입니다. 전체적인 윤곽은 그렇게 나오고 서양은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해시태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우물정자 표시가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는 나신교다. 나만의 신념이 종교이기 때문에 종교를 믿을 거면 나를 믿는다. 그냥 나만 믿고 산다. 그리고 신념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서 자기가 뭘 해도 그 기질대로 할 거고 그 사연대로 할 거란 얘기를 해줍니다. 장녀 역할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이 기운 자체가 되게 명랑하고 쾌활하면서 다정다감하면서 성품이 되게 좀 섬세하다. 나름 좀 민감한 경우도 있다는 얘기를 해주니까 지금 그리고 이 상태가 지금 되게 장애선이 많아요. 장애선이 많으면 현재 내면 상태니까 신경 쓸 게 많고 심란하고 예민하고 민감하고 까탈스러워 있다. 이 상태가 지금 그런 느낌을 가지고 갑니다. 38부터 운수가 바뀌니까 똑같은 업을 간다 해도 이렇게 V자로 올라가는 이 운수가 들어오면 뭔가 38에도 큰 본인한테 만족할 만한 가정에서 기쁜 소식이 들릴 수도 있고 그럴 때 더 운수가 좋게 해서 잘 나아갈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결혼선, 연애선 7개면 5개만 있으면 이벤트가 굉장히 많은 사람, 로맨티스트, 아니면 되게 사랑에 대해서 많이 할 수 있는데 7개 넘어버리면 인기선이라 그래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니까 5개가 있으면 화류계 종사자분들이 많은데 7개가 넘어가면 남자 복은 많은데 좀 실속이 없었다. 남자 복은 많은데 주변에 남자가 많아도 실속이 좀 적었다. 요 운수가 더 강하게 밀어치니까 7개 넘어가면 인기선이라 그래요. 말 그대로. 그래서 인기를 누려야 되고 지금 본인이 가져가야 되는데 그만한 어떤 인기와 어떤 운수가 크게 밀려 들어올 시기는 한 6개월, 7개월 넘어야지 한번 탁 운수가 쳐주고 그때 운 더 열리니까 그 상황을 봐야 되고, 요 흐름 타면서 25 내면에서 만족도를 느낄 만큼 운수가 열린다 하니 7부터는 돈과 운으로서 굉장히 많이 들어오니까 그때는 걱정 없이 좀 기쁘게 살 것 같아요. 단지 이런 느낌들은 뭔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뭔가 많은 기운들이 뭉쳐있지는 않고 요 파스가 좀 약간 묶여있는 느낌이에요. 활동을 한다 해도 많은 크게 뭔가 많은 걸 크게 누릴 수 있고 가져가고 있어야 되는데 그 흐름들이 약간 묻혀있다. 그런 느낌이라 얘기를 하거든요. 상황 보면 될 것 같아요. 한 6개월, 7개월 있으면 이미 이게 꽃봉오리 열리듯이 운수가 강하게 밀어치니까 그때부터는 판이 좀 바뀔 거다. 내가 더 좋은 운수, 돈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고 환경도 더 많이 열릴 수 있으니까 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부동산 개운선이 이렇게 들어가면 31, 36에 <laughs> 이렇게 들어가면 본인 문서로 건물이나 문서 같은 거, 집 같은 거 들어온다는 얘기를 해주니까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없어요.
<laughs> 조금 들어보시니까 이해가 좀 되세요?
어, 사주 본 거랑 약간 비슷해요. 내용이 거의 똑같아요.
그리고 본인의 성격, 성향, 성품, 기질 본인 걸 얘기한 것 같아요. 지금 손금 들어보니까 사주나 손금이나 뭐 관상이나 어디 뭐 들어왔을 때 비슷한 맥락으로 들리잖아요.
네.
맥락 포인트가 비슷하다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아, 난 다 내 걸 얘기하는구나. 손을 보나 사주를 보나 관상을 보나 다 내 걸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그 위주의 포커스로만 가져가도 많은 걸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쪼들려 하는 것도 아니고 좀 거품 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단지 이 흐름이 이 느낌이 뭐냐면 여기 지금 장애선이 지금 싹 들어서 있는 이 느낌에서는 어떤 느낌을 가져가냐면 연예인들이 활동하다가 다음 차기작 준비하기 전에 6개월 정도 쉬는 타이밍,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더 빨리 이해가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이 타이밍에서 좀 더 급하게 밀고 칠 필요는 없고 운수는 밀어준다 하니까 더 많은 성과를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 뭐 어떤 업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해야 되죠? 제 직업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뭐 모델이지.
그쵸.
응.
모델이죠, 지금은.
그래요. 그래서 운수가 이렇게 젊은 나이 시기에 되게 많이 열리면 조금 다른 케이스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26에도 이제 좋은 차 타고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여자분이 계세요. 근데 그건 재벌 3세의 따님이니까 가능한 얘기를 하는데 본인 손에서도 그거 못지않게 만만치 않게 시작 포인트가 좋으니까 그냥 밀고 치고 나가도 꺾이진 않겠구나. 그리고 이 기질은 내가 이걸 하겠다 그러면 끝장을 다 보는 스타일이라서 연애든 일이든 다 끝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일을 진행하지, 뭘 꼽히면 그것만 해요. 일단 그것만 하고 막 몰두하고 집중하고 막 그게 깊이 들어가서 다 해놓고 나서 좀 다음 걸 하려고 생각하는 게 좀 많은 거지. 그거 근데 이제 굉장히 집요한 건 좋습니다. 일에 대해서도 그렇고 굉장히 집요한 건 뭐냐면 그 집중도와 집요하게 그 성과가 돼야지 손아귀에 쥐어져야지 그 운수가 강하게 편하게 누린다고 하니까 좀 기질이 강해요. 그래서 유교적이고 보수적인 건 이해가 되겠는데 두뇌선에서 이렇게 빠져서 나가는 걸 보면 머리가 좀 약간 생각이 좀 깊고 빨리 이해타산이 빠르고 좀 더 원활하게 볼 수 있고, 좌뇌에서는 좌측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오른손이니까 좌측에 대해서는 생각을 깊게 하고 좀 깊게 하면서 좀 세상 바라보는 게 좋고 지금은 마냥 다 좋을 시기. 그리고 우측에 대해서는 예술 감각이 너무 뛰어나고 감각이 너무 좋으니 그리고 금성대까지 있으니까 끼와 기질을 좀 발휘해라. <laughs> 그러니까 끼와 기질을 발휘할 때는 확실하게 발휘하고 안 그럴 때는 이게 스스로가 좀 분노의 그 성향이 좀 이렇게 묻히는 성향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라통은 아니지만 이렇게 끼를 발산을 많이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해요. 이런 기운이 두 가지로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약간 뭐 물 같은 거라든지 사우나 같은 거라든지 물의 기운으로서 많이 좀 이렇게 기분을 정화시키는 경우도 있고, 이런 금성대가 일단 아니면 아싸라게 내가 보여줄 게 많으면 연예인처럼 활동하면서 끼를 많이 표출하는 게 좋다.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심장선이거든요. 심장선에 이런 기운 돌면, 심장선이 미세하게 나타나는 이런 기운이 보면 이게 약간 뭐 이명 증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위인 걸리는 거라든지 그런 느낌은 받은 적 있으세요?
네, 그래서 쓰러진 적 있어요.
그러니까 손에서만 얘기해 주는 게 뭐냐면 <laughs> 심장선인데 두뇌선이면 눈을 많이 얘기를 하고, 심장에서 나타나는 거는 보통 그 귀, 음향, 음악 뭐 이런 쪽으로도 얘기를 하는데, 이 선을 보면 약간 좀 그런 게 좀 약하다. 그러니까 선천적인 기운이 약한 것 뿐이니까 탈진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것만 좀 보이는 것 뿐이라서, 그래서 일단 지금 기운 잘 밀고 나가서 성과 좋게 누리면 많은 더 좋은 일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보겠습니다.